호남을 고속철도 연결하는 사업이 내년부터 시작돼서 오는 2026년이면 강릉에서 목포까지 3시간 반에 갈 수 있게 됩니다. 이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기 위한 강호축 발전 포럼이 강릉에서 출범했습니다. 김인성 기자입니다.
우리나라 교통망은 고속도로와 고속철도가 수도권과 부산, 수도권과 호남을 중심으로 이어져 왔습니다. 그렇다 보니 강원도와 충북은 중심축에서 벗어났고 경제 발전도 더뎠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으로 강원도에 고속철도망이 생기면서 전국에서 유일하게 고속철도망이 없는 충청북도가 강원도, 충청, 호남을 잇는 이른바 강호축을 제안했고 이를 발전시키기 위한 포럼이 강릉에서 출범했습니다.
충청도와 호남권 모두가 힘을 합쳐서 이 거대한 프로젝트가 조기에 완성될 수 있도록 모든 역량들을 함께 모아갈 것입니다.
경부선과 호남선이 지나는 오송역과 KTX 만종역을 잇는 충북선 고속철도망을 건설하는 것이 이 사업의 핵심으로 2026년 완공되면 강릉에서 목포까지 3시간 30분이면 갈 수 있게 됩니다. 특히 미래산업의 중심축이 될 걸로 기대됩니다.
강원도의 평화경제, 오송의 바이오, 전라남도의 블루 이코노미, 광주의 AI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연결될 수 있도록 그런 대한민국의 미래 먹거리의 터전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해 나가고자 합니다.
강원도는 2021년 부산에서 올라오는 동해선, 2026년 강호축이 연결되고 앞으로 동서고속화철도와 동해북부선까지 진행되면 최고의 교통요지로 부상할 수 있습니다.
부산에서 올라오는 철도와 호남 쪽에서 올라오는 철도가 겹쳐지고 또 북한으로 연결되는 철도로 연결되게 됨으로써 교통의 중심으로 자리 잡게 될 걸로 보입니다.
대한민국 X축 교통망을 완성할 강호축 고속철도망 구축 사업은 정부의 예비 타당성 면제 사업으로 지정돼 내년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 MBC 뉴스 김인성입니다.